아, 여기는 델리 사라이 홀리양강 그런 역입니다. 까딱 잘못했으면 기차 잘못할 뻔했습니다. 뉴델리 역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버스, 아, 기차 이 번호가, 기차 번호가 있는데 기차 번호가 없어가지고 다시 기차표를 확인을 해보니까네 뭐 로힐라난가 뭐 이런 게 딱 있어가지고 옆에 점잖은 아저씨가 있어가지고 물어봤더만은 아, 요 얘기 아니고 다른 데라고 해가지고 딱 눈치채고 백 루피, 어떤 택시 기사 도둑놈 새끼는 오백 루피 달라고 해쳤는 거 릭샤 백 루피로 왔습니다. 아홉 시, 아홉 시 이십 분 출발인데 삼십오 분 기차가 들어올 낀데 내가 탈 기차가 들어옵니다. 이게 내가 탈 기차입니다. 내 기차 칸은 지 파이브, 지 오에 육십삼 로우 클래스입니다. 지 파이브 여기야. 지 원, 지 원 봤습니까? 어, 지 투. 이게 등급이 좀 많은 기차 같으면은 좀 재미가 있을 낀데 재밌는 장면도 많을 텐데 요거는 전부 다 쓰리에 똑같은, 어, 등급의 기차입니다. 어, 내 기차는 요겁니다. 지 파이브. 좀 앞으로 가야 되겠네요. 오케이, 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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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. 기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기차열은 지 파이브에 이십오. 아, 저쪽 지 원, 투, 쓰리, 포에서는 들어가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. 저서부터 끝에서부터 누가 문을 열어주는 모양인데 이제 우리 쪽으로 오겠지요. 아, 이제 이쪽 문, 문을 열어줬습니다. 짐 많습니다. 짐이. 아이고, 밀고 나가야 되겠습니다. 전혀 비켜줄 생각이 없습니다. 이십오, 이십오, 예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 여기입니다.
자리를 잡았습니다. 아, 이 인도 기차에서 이 쓰리 에이 등급인데 이거는 뭐냐면은 에어컨 삼 등 칸입니다. 그런데 이거는 우리 사람들이 타기에는 힘들 것 같습니다. 요게 중간이고 여기 로우고 여기 중간, 미들, 저기 어퍼인데 평소 낮에는 이 중간에 자리에 있는 사람은 지자리가 없습니다. 그냥 요 밑에서 세 명이 같이 타고 가, 가다가 이제 밤이 되면은 이걸 올리면은 그때 이제 잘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저 어퍼 자리를 한 사람은 조금 편하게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미들은 제일 더럽습니다. 그리고 이 로우는 그냥 요 로우는 그냥 지가 지 자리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뭐 에어컨이 좀 논다 뿐이지 쓰리 에이 칸 이것도 뭐 문화를 느끼려고 하면 느끼도 그냥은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. 인도 기차입니다. 별로 풍경에 담을 만한 풍경이 별로 안 좋네요. 말로 되게 안 된다. 끝. 자이푸르에 도착했습니다. 아, 한, 한 이십오 분 연착했는데, 뭐, 이 정도면은 뭐, 인도에서 뭐, 양호하지 않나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거 어디로 나가노? 자이푸르 역 앞입니다. 아, 역 앞에서 툭툭이 뭐, 하다가 우버 택시를 하다가 내가 호출한 게 아니고, 막, 역 앞에 있어가지고, 막 간다 해가지고, 조금 더 준 것 같습니다. 이백 루피인데.
막 귀찮아서 그래 뭐 뭐라나 삼천육백 원인데 한 오 킬로미터 되는데 그냥 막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. 이 자이푸르의 모습입니다. 자이푸르 역 앞. 아, 그리고 여기 자이푸르는 내가 오기 전에는 아주 뭐 쪼매난 그런 마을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왔었는데, 가만히 오기 직전에 기차 내리기 전에 가만히 생각하니까 여기가 뭐 큰 건물이 보이고 이래가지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여기 라자스탄 주의 주도입니다. 자이푸르가. 아, 저 아저씨 총 들고 있습니다. 조심해야겠습니다.